갑자기 아이언거리가 줄어들면서 우측으로 밀린다. 그대로 밀려버리는 푸시성 볼이 가장 많이 나와요. 안녕하세요, 김성진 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상체가 뒤집히는 동작, 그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좀 알아볼 거예요. 이 리버스 피봇이 되면 당연히 어깨 회전이 굉장히 적어져요. 그러면서 공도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고 비거리도 당연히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. 일단 이 리버스 피봇 동작이 나오면 어떤 미스들이 가장 많이 나오냐면, 자, 이렇게 우측으로 그대로 밀려버리는 푸시성 볼이 가장 많이 나와요. 뭐 슬라이스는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푸시성 볼. 왜냐면 상체가 뒤집힌 동작에서는 클럽 페이스는 그대로 들어올 거예요. 근데 스윙의 궤도 자체가 달라지기 때문에 일단 오른쪽으로 푸시가 되는 볼이 많이 나온다면 일단 한 번은 의심을 해볼 만합니다. 리버스 피봇 동작에 대해서 제가 먼저 한번 어, 표현을 해볼게요. 리버스 피봇이라는 거는 상체가 이렇게 뒤집히는 동작을 얘기하는 건데, 이 많은 분들이 이 뒤집히면서 뒤집히는 걸 인지를 잘 못하세요. 왜냐하면 스스로는 이걸 회전하고 있다고 느끼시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이게 뒤집히는 느낌이랑 비틀리는 느낌이랑 회전이 되는 느낌이랑 좀 비슷해요. 한 끗 차이예요. 이렇게 영상을 보고 하면 이 동작이랑 이 동작이랑은 굉장히 많이 다르기 때문에 어, 저렇게 하면 분명히 어, 느낌이 날 텐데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어, 이게 잘못된 동작이라고 인지를 하기 전에는 분명히 못 느끼실 거예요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그냥 이 리버스 피봇 동작으로 계속 스윙을 하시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동작을 고치는 방법은 내가 백스윙을 해본 다음에 불시에 거울을 보고 체크를 해 보셔야 돼요. 제가 항상 레슨하면서 말씀드리는 건데, 거울을 보면서 스윙을 만드는 거는 크게 도움이 안 된다고 봐요, 저는. 왜냐면 거울을 보면서 스윙을 만드는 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내가 실제로 공을 칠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어, 체크를 하려면 거울을 안 본 상태에서 실제로 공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백스윙을 해본 다음에 거울을 보고 체크를 하셔야 돼요. 그러면 내가 실제로 스윙을 할 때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체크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나는 나름대로 어깨 회전을 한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뒤집히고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한번 일단은 나는 아니라고 생각하지 말고 일단 거울을 보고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일단 점검해, 점검을 해보는 게 첫 번째. 그리고 만약에 내가 리버스 피봇이 되고 있다 싶으면 이번에는 클럽을 어깨에 대고 자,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돼요. 절대 머리가 따라가시면 안 돼요. 머리의 축은 지킨 상태에서 그립의 끝이 오른발 안쪽, 그립의 끝이 오른발 안쪽. 이때 허리가 펴 있으면 안 되겠죠. 허리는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발 안쪽. 그런데 리버스 피봇이 되면 오른발 안쪽이 아닌 왼발 앞에 있겠죠. 그립의 끝이. 그래서 일단은 리버스 피봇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점검하는 게 첫 번째겠죠. 그래서 갑자기 아이언 거리가 많이 나갔었는데 갑자기 아이언 거리가 줄어들면서 우측으로 밀린다, 이런 현상이 자꾸 나온다. 그러면 분명히 한 번은 어, 의심을 해 보셔야 되고 점검을 해 보셔야 되는 상황이니까 어, 이 부분을 꼭 신경 쓰면서 연습하신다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영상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